또 한 마리 잡아보세요.
우와, 잡았다. 나 김물고기
저, 김물고기. 거기 말고 고기, 고등어. 그렇지. 거기 얼굴에다, 얼굴인데다. 눈 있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. 얼굴, 얼굴. 그렇지, 그렇지, 아이고.
아빠가 잡아봐.
아니, 거의 다 왔어. 도나 다 쳐. 그렇지, 그렇지. 고기. 야. 고기, 그렇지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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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, 좀만, 좀만. 어, 됐다. 오, 또 잡았다. 우리 로운이가 잡았어. 오, 우와, 크다, 커. 그렇지. 그렇지. 우와, 봐봐, 아빠 봐봐. 우와.
우와.